여러분, 혹시 FIFA 클럽 월드컵 경기장에 미국의 부통령이 나타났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단순한 관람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경기장 지붕에 저격수 세 명이 배치된 채로 말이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한 나라의 부통령이 축구 경기장을 찾는데 이렇게 삼엄한 경호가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란 공습 이후 고조된 테러 위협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셔츠 차림으로 브이아이피석에서 경기를 관람하는 그의 모습, 그리고 그를 지키는 저격수들. 상상해보세요. 이 모든 것이 한 축구 경기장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었다는 걸요. 저희는 이 놀라운 현장의 뒷이야기를 자세히 파헤쳐봤습니다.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이 왜 울산 HD 경기를 보러 왔는지, 그리고 그를 둘러싼 삼엄한 경호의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긴장감 넘치는 경기 내용과 함께 당시의 숨막히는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를 넘어섭니다. 국제 정세와 최고위급 인사의 움직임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보여주는 단면이거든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한 경기 결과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알게 될 겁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미국 부통령의 특별한 축구 관람 뒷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